자, 오늘은 김포을 재선에 도전하는 박상혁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말씀 나눠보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김포시 서울 편입 논란 참 뜨거운 이슈였는데 약간은 좀 기운이 어, 좀 과거와 같지는 않습니다. 김포 시민들도 기대했다가 실망도 하시고 <laughs> 최근에 뭐 다시 좀 기대도 하시고 갔는데 어, 현역 의원으로 단수 공천되셨단 말이죠. 이 서울 편입 논란 어떻게 좀 바라보고 계세요?
이 서울 편입이라고 하는 이 행정구역 개편 문제는 어, 신중하고 여러 가지 장단점에 대한 비교, 검토가 필요한 문제입니다. 과거 여러 차례 행정구역 개편 논의도 있었고 또 다른 지역 사례들을 볼 때도 특히 선거를 앞두고 제기되어야 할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김포 시민들의 의사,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진정성 있게 차분하게 논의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이 과정들을 보면 지난 강서 보궐선거가 국민의힘이 대패하고 나서 이슈를 전환하기 위해서 갑자기 김기현 전 당대표가 어, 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게 조금 부각이 됐지 않습니까?
네.
그 이후에 제가 국회 예결을 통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여러 가지 장단점을 짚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당시에 주무장관이었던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전혀 내용을 검토한 바가 없고, 각 부처 장관들한테도 차례차례 물어봤더니 이 문제에 대해서 정부 부처에서 심각하게 논의하거나 내용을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그것이 곧 정치쇼, 선거를 앞에 둔 풍선 부풀리기다, 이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이라도 지금부터라도 선거 이후에 차분하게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의견, 짚어봐야 할 사항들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검토하는 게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동훈 위원장은 뭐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게 굉장히 경기 북도 신설 문제랑 어떻게 보면 좀 양립하는 배치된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하지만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과연 김동연 경기지사는 양립 불가능하다고 하고 어떤 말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한동훈 위원장이 뭐 목련꽃 운운하고 나자 대, 네, 대표적인 보수 언론인 동아일보 사설에서도 정치 신인이 나쁜 것부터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서울이 돼 있을 거다. 네. 네.
<laughs> 왜 그러냐면 특별법을 발의했지만 그 특별법에 대해서 상임위에서 전혀 검토된 바도 없고, 또 제가 확인한 바로도 관련 부처에서도 특별자치도 이런 문제들도 하나 제대로 된 논의가 없었기 때문에 김동연 지사가 원했던 것처럼 주민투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것은 굉장한 의견의 숙성 과정들, 치밀한 단계적인 설계와 절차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이렇게 선거를 앞두고 제기할 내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볼 때 국민의힘이 정말 김포 시민들을 위하고 의견을 존중한다면 지금 더 중요한 문제는, 제일 중요한 건 교통 문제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특히 오 호선 문제 같은 예타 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재위에서 현재 법안 소위가 통과되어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통과시키고 우리 김포 시민이 원하는 대로 교통을 어떻게 더 교-, 어, 편하게 할 것인지 이런 문제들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포 골드라인의 심각성 문제 언론상에서도 뭐 여러 차례 보도해드렸고 또 말씀하신, 어, 오 호선 연장 그리고 지티엑스 D 노선 원안 사수 삭발까지 하셨었잖아요. 이 문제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김포 시민들을 대표해서 어, 삭발을 진행했었습니다. 지금 오 호선 문제는 김포와 인천 서구 지역에 지금 노선 문제에 어, 심각한 갈등이 있었었는데 핵심적인 전문기관인 국토부가 중재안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제가 국회에서 여러 차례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용역을 통해서 김포 시민들이 백 퍼센트 만족하지 못하지만 일단 조정안이 발표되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속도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삼십삼 년까지 김포의 컴팩트 시티가 인구 십만 규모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심각한데 또 새로운 신도시를 건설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이 오 호선을 확정하고 건설할 필요성이 있고, 근데 아시는 것처럼 지하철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뭐 기본 실시 설계도 해야 되고 기본 설계도 하는 것도 한 이, 삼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건설 공사 기간도 보통 육, 칠 년이 걸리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예타 면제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단축하는 문제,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지티엑스 관련되어서는 김포에서 서울 도심으로 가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지금 올해 상반기, 어, 예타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삭발도 하고 했었지만 이런 문제들이 좋은 결과가 예상되고요. 거기에 더해서 김포에서 강남으로 가는 지티엑스 D 노선도 얼마 전에 용역 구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오 차 철도망 계획에 반영이 되어서 김포가 이제는 사통팔달의 김포로 거듭날 수 있도록 더욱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포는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젊은 도시인데 그렇기 때문에 교통 문제도 있을 것이고 교통 현안 외에도 또 가장 시급한 다른 이슈들이 있다면 뭐를 좀 꼽아보시겠습니까?
김포가 안타깝게도 전국 과밀학급 일 위의 지역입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사 년 동안 학교를 네 개 신설을 확정을 지어서 올해부터 차례차례로 학교가 일 년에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개교 예정인데요.
네.
일단 학교를 어, 양적으로 충분히 준비하는 것과 더불어서 질적으로도 다양성 있는 교육, 그리고 국제화된 시민들의 요구에 맞는 그런 수준의 높은 교육을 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한편으로 또 중요한 게 김포가 더 이상 이렇게 배드타운 뭐 이렇게만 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대한민국의 뿌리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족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컴팩트 시티, 그 다음에 환경이 그동안 많이 훼손됐다고 하는 김포의 대곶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에 환경재생 복합단지도 올해 예타 결과가 발표 예정입니다. 또 우리 정부에서도 국책과제로 지금 삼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우리 일자리의 기반도 마련하고 대한민국의 경제가 튼튼해질 수 있는 여건도 좀 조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문제들에 더욱 집중할 생각이고요. 어, 정부에서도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뭐 김근태 의원 보좌관으로 삼십 대부터 아주 다양한 경험, 뭐, 어, 공익 변호도 하시고 입법, 사법, 행정 두루두루 경험을 하셨는데 초선 의원이지만 의정활동을 할 때 이런 다양한 경험들이 큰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예, 뭐 아시는 것처럼 정치라는 것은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거고, 특히 입법을 하다 보면 여러 당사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경험들이 그런 것들을 좀 풀어나가는데 더 훨씬 도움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행정부의 시각, 입법부의 시각, 또 이게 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 가지 어떤 법률적인 충돌의 가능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풀어나가는데 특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더불어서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인사 문제가 좀 많이 국민들로부터 비판을 받았, 받았었는데 그런 문제들을 제기해서 그냥 단순히 비판이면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보다 어, 인사를 폭넓게 쓰고 국민 통합의 인사를 해달라는 취지거든요. 그런 문제들을 선도적으로 제가 제기할 수 있었던 기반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의정활동 보고서 보니까 슬로건이 김포에 진짜 필요한 사람. 왜 진짜가 들어갔을까요? <laughs> 가짜도 있습니까?
<laughs> 선거를 앞두고 아쉬운 것은 정치를 국민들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은 국민들이 잠깐 순간에 혹할 수 있는 것들을 제기한다든지 또는 실현이 좀 어려운 얘기들을 함으로써 선거에 표를 받기 위한 문제들이 결국은 나중에 정치가 더 국민들로부터 멀어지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국민들의 이해에 기반하고 국민들의 삶 속에 있는 공약과 내용들을 평가받는 과정들이라고 생각을 해서요. 그래서 진짜 필요한 사람은 일을 잘 하는 사람, 그리고 일을 더 하기 위해서 국민들과 함께 해왔던 이런 문제들을 좀 제기하고 싶어서 이번 저 슬로건으로는 진짜 필요한 사람이라는 말씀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초선 의원이신데도 불구하고 민주당 사무부총장 맡으셔서 중앙정치에도 나름대로 존재감을 드러내셨단 말이죠. 재선에 성공하신다면 중앙정치 무대에서 또 어떤 활동을 좀 해보고 싶으십니까?
저희 당원들이나 김포 시민들로부터 여러 가지 요구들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국정감사에서 아시는 것처럼 서울 양평고속도로의 문건이 삭제된 것을 폭로하면서 많은 우리 국민들로부터 되게 지지를 받았습니다. 어, 지금도 여러 가지 그때의 방송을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어, 우리 시민들이 계시는데요. 다시 재선을 통해서 국민들로부터 평가를 받게 된다면 어, 저는 당직이라든지 뿐만 아니라 앞으로 정치가 해야 될 주요 역할들이 있습니다. 특히 당도 이제는 더 젊어진 리더십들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과감하게 도전하고 담대하게 좀 정치할 생각입니다. 어, 제가 사 년간 제일 열심히 했던 것이 매월 첫째 주에는 의정보고서를 만들어서 출근 인사를 함께 드렸습니다.
네.
음. 제가 활동한 내용들을 보고드리고 또 시민들로부터 여러 가지 제안과 요구사항들을 받으면서 그것을 또 기반해서 사 년간 무엇을 더 할 것인가인지 의미 있는 사월 십일 선거 치르려고 합니다.
이십일 대 초선 당선되고 나서 어, 당선 인사를 선거운동 기간만큼이나 길게 하셨거든요.
기간보다 더 길게 했어요. 일부러 두 배 정도 했습니다.
<laughs> 예, 보통 당선되면은 아이고 안 보이네 얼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길게 하신 이유가 있는지, 이번 재선되면 더 길게 하실 건지.
그때는 사실 코로나 때문에 시민들을 만나는데 굉장히 제한적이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의 진심을 좀 더 알리기 위해서 그랬었고요.
예.
이번에도 제가 당선이 된다면 선거라는 거는 그 짧은 십사 일 만의 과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시민들 곁에서 함께 곁에 있는 친구로서, 곁에 있는 정치인으로서 활동하려고 하고요. 이번에도 좋은 결과 통해서 어, 김포 시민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또 당선 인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덧 예정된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또 지역 주민들께 OBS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십시오.
더불어민주당에서 김포을 지역구에 공천이 확정된 박상혁 의원입니다. 아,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포는 굉장히 커가고 있고 김포는 더 커질 도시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 일 해온 사람, 또 일 더 잘할 수 있는 저 박상혁이 이번 선거에서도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시민들의 뜻에 기반해서 이번 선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